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정치적인 제목에 대한 말씀입니다. 종교적인 제목은 무엇이었냐 그러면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종교적인 제목으로는 사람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을 하였죠. 정치적인 제목을 들어 예수님을 고발하였습니다. 이 예수라는 사람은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였으며 또 자칭 왕이라 하였던 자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고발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고발에 대하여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빌라도의 판결이 무엇이냐? 죄가 없다는 것이 이 빌라도의 판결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재판 과정 중에 이 빌라도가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무엇을 알게 되었냐 그러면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이 빌라도는 이 재판에, 재판의 책임을 넘기기 위하여 예수님을 갈릴리 지방을 통치하고 있었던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디바스에게 예수님을 보냅니다. 왜냐 그러면 그 헤롯 안디바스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재판적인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하여 빌라도가 헤롯 안디바에게 넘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헤롯 안디바가 예수님을 보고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빌라도가 말하는 겁니다. 헤롯도 찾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헤롯도 찾지 못하였으며 빌라도 자신도 신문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했다. 그 예수님이 행한 일은 죽일 일이 없다라고, 지금 죄가 없다라고 두 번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뿐만이 아닙니다. 계속하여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도 볼까요? 이십이 절 시작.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빌라도는 몇 번째? 세 번째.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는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신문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없다, 죽일 일이 없다라고 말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십육 절, 이십이 절 말씀에 이 빌라도가 어떻게 하고자 했냐 그러면은 예수를 놓아주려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예수님에 대한 기록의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이 어떠하신 분이냐 그러면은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다라는 사실을 빌라도만 증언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십삼 장 말씀에 보면 사십일 절 말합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 사십일 절은 누가 말하고 있냐 그러면은 십자가에 달린 한편 강도가 한편 강도가 행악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이 강도의 입을 통하여서도 이 예수님께서는 뭐가 없다? 죄가 없다라는 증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백부장이라는 것은요, 십자가 처형의 모든 책임을 지고 주관하던 백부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처음부터 책임을 주고 주관하였던 이 백부장의 입을 통하여 뭐라고 고백되어지고 있냐 그러면은 이 사람 예수는 정령 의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사실을 진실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계속하여 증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냐 그러면은 십자가의 길을 가신다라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의 또 다른 증언이라는 것이죠. 넘겨주었다, 그들의 뜻대로 하였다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데? 죄가 없으신데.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데 십자가의 길을 간다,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 대하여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십자가의 길은 어떠한 길이었냐 그러면 오늘 읽었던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누구를 설명하고 있냐 그러면은 그의 이름을 요한복음 십팔 장 사십 절에서는 바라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라바였는데 그는 어떠한 사람이었냐? 강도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는요, 계속하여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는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였다라고 계속하여 반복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이 바라바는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죄인이 아니라 분명하고 흉악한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라바를 대신하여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넘겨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대신 가신 길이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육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십육 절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따르게 하였다라고. 누구를 만나냐 그러면은 시몬, 시몬, 시몬. 이 사람을 구레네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그는 아버지였다. 누구의 아버지였냐 그러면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가 아버지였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시몬의 아들 중에 루포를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그 루포는 어떠한 자다? 주 안에서 택함을 입은 자 루포다라고 말씀을 하고, 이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시되 그 시몬의 집안을, 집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그 십자가의 길은 대신, 대신 가시는 길입니다. 분명한 죄인, 흉악한 죄인이었던 그 바라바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중에서라도 이 예수님께서는 택함 받은 자 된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을 구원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에서는 십자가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되 홀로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였냐 그러면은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두 행악자와 함께 매달리신 길이었다. 삼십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어떠한 길이었냐 그러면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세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용서의 기도를 드리는 십자가의 길이었다라고 말씀. 행악자의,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하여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옷은 나누어 제비 뽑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기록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그냥 기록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예수님께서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범죄, 범죄자 중 하나로 해야 할 똑같은 대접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죄가 없으신데 죄인의 대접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죄인의 대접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무엇 하셨냐 그러면은 죄가 없으셨는데 다른 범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죠. 시편 이십이 편 십팔 편 말씀에서는 그 속옷이 어떻게 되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대신 가셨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구레네 사람 시몬을 구원하셨고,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루리라 하신 대로, 예언하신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시는 길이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리라 하신 것을 이루셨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예수님이 바로 약속하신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것을 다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죠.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대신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시몬을 구원하셨고 모든 이루리라 하신 말씀을 이루심으로 당신이 그리스도가 되심을, 약속된 그리스도가 되심을 증언하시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십자가의 길에서 이루신 것이 무엇이냐? 사십삼 절. 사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라고 말씀하신 대상이 누구냐 그러면은 누구를 향하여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죠. 강도. 아무리 큰 강도 행악자라 하더라도 십자가의 은혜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이 이십삼 장을 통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고발하셨죠. 그 예수님을 향하여 고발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너가 왕이냐? 오늘 이십삼 장 이 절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고발하면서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 라고 고발하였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위에 있는 예수님을 향하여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뭐라고 사람들이 조롱하며 비웃었냐 그러면은 너가 정말로 왕이냐? 너가 정말로 그리스도냐? 라고 조롱하며 비웃었다는. 고발된 내용도 무엇입니까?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 조롱하며 비웃었던 내용도 무엇입니까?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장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봐요. 사람들은 고발을 합니다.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 사람들은 조롱하며 비웃습니다. 너가 왕이냐? 그리스도냐? 그렇다면 이 고발과 조롱과 비웃음 앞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대답은 무엇이냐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구절이 있는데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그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왕이 되십니다. 그냥 왕이 아니라 영원한 왕이 되십니다. 영원한 왕 되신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약속대로 오신 영원한 왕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은 찬송하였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어떻게 찬송하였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왕이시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맞습니까? 사람들은 질문합니다. 고발을 합니다. 조롱하며 비웃습니다. 너가 왕이냐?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대답은 약속대로 오신 영원하신 왕이 누구시다는 것입니까? 예수라는 것입니다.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그분이 곧 그리스도 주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주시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 하나님의 그리스도다.
저와 여러분들의 대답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왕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데 어떠한 길을 가셨다고요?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왕이 되십니다. 약속대로 오신 영원한 왕이 되십니다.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왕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죄가 없으신데 왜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까? 이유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 정말로 사모하고 또 일으켜야 되는 역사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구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이신 예수님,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진 오직 한 가지의 이유는 잃어버린 바 된 저와 여러분들을 뭐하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어떻게까지 표현하고 있냐 그러면은 죄를 알지, 죄를 짓지 않았다가 아니라 죄가 무엇인지도 알지도 못한 그분 대신하였다. 바라바. 그 바라바는 어떠한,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러죠. 분명한 죄인, 흉악한 죄. 아니 아니 바라바를 대신한 것이 아니라 어, 나를 대신하여. 나를 대신하여 바라바보다도 더 큰 죄인, 죄악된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자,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인이 되게 하고 구원 얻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복음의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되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대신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 고백은 누구의 고백이냐 그러면은 그러죠. 한편 강도, 강도, 행악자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향하여, 행악자 강도였던 그가 예수님을 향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엇은 고백을 하고 있냐 그러면은 당신의 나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라고 고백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이 고백이 어떠한 고백이냐 그러면 당신은 나라의 주인이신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요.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것은 당신은 구원주, 당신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편 강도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 당신은 왕이요 예수 당신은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강도, 이 강도는요, 맨 처음 어떠한 자였냐 그러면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강도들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두 행악자가 양편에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냐 그러면은 그 둘 강도들도 맨 처음에는 예수님을 욕하였다, 비난하고 조롱하였다는 것입니다. 너가 왕이냐, 너가 그리스도냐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잘 모르겠으나 한편 강도가 비난하고 욕하였는데 당신은 왕이시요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욕, 다른 한편 강도가 계속 예수님을 욕하자, 예수님을 조롱하자 예수님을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고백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요, 은혜로, 은혜로 되어진 거예요. 어? 정말로 이 강도를, 한편 강도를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그의 시작은 예수님을 향하여 조롱하고 욕하였으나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은혜, 성령님의 은혜를 통하여 그 예수님의 달리신 그 시간 짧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당신은 왕이요 그리스도라는 고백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봤어요. 이 강도 입장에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본다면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 예수님이셨을까요? 그 강도가 본 예수님의 모습은요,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아니었다는 것을 기억해 볼까요, 한번? 자기가 이제 죽게 됐어요. 근데 함께 달린 왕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는 이 내가, 내 강도가 예수님을 봤을 때에 놀라운 일을 행하여 십자가에서 팍 내려가 불거나 어떠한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가고 있는 예수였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세요. 한편 강도가 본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놀라운 이 예수가 행하는 기적을 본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십자가의 길을 가고 죽어가고 있는 예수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누구의 고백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 나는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나는 죽는 데까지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였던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고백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요, 제자들은요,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았습니다. 듣고 본 이 제자들도 십자가 앞에서는 뭐 했냐 그러면은 다 도망가 버렸는데 그 십자가 앞에서 아무런 기적도 행하지 않는 예수, 아니 죽어가고 있는 그 예수를 향하여 이 강도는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당신은 나의 왕, 당신은 나의 그리스도. 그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잘 안다 합니다. 예수님 죄 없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나의 구원을 이루었어. 그런데 말입니다. 여전히 내 눈에 아무런 기적이 없어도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입니까? 아무것도 보지 않았어요. 이 한편 강도는 아무것도 보지 않았어요. 그리하였는데도 예수를 여전히 나의 왕, 나의 그리스도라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너무나도 많은 기적의 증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야지만이 마치 예수를 따를 것처럼, 그래야지만이 내게 보여달라는 거예요. 내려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내가 당신은 나의 왕, 나의 그리스도라고 나는 고백할 거야 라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자들은 보았죠. 기적을 보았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죠. 이 강도는 그리하지 않았다. 말씀을 묵상하는데 참 부끄럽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무 증거 없어도, 아무 증거 없어도 날 구원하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신 구원에 감사하며 감격해하며 난 여전히 그 길을 갈 수 있는가? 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말씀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따르게 하였다. 우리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향하여 억지로 십자가를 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누가복음은요, 누가를 기록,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요, 구레네 사람 시몬의 모습을 어떻게 기록했냐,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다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십자가를 졌는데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이 누가복음의 강조라는 것입니다. 아무 증거 없으나 예수를 왕과 그리스도의 고백을 통하여 구원받은 이 강도, 그리고 구레네 사람, 그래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억지로, 그러나 그 억지로가 강조된 것이 아니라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였다. 우리들은 이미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요구를 들었습니다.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고백을 들었다. 이 모습 바로 제자의 모습입니다. 증거 없으나 여전히 왕과 그리스도의 고백이 멈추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복음의 직무에 십자가를 여전히 지고 따르는 자가 제자입니다. 증거가 없더라도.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첫 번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은 그분은 죄가 없으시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 그 십자가의 길을 대신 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의 감사와 감격의 내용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기적이요 증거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혹 내가 원하고 내가 계획한 증거가 보이지 않더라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나의 왕이 되시고 나는 그분을 따라가는 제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분명한 것은 성경의 전체적인 분명한 내용은 그리할 때 아무 증거 없는데도 따라가는 그 길은 하나님께서 아무 증거를 주시는 것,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주일에 그랬던 것처럼 영원한 소금 언약으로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증거가 있어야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십자가와 부활의 증거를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 위에 증거가 없어도 따라가야 되는 자입니다. 고백하며 따라가야 되는 자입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는 아무 증거 없이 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영원한 소금 언약으로 제일 좋은 것, 특별한 것으로 누리게 하실 것을 또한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심이 구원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문제와 문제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해결하시는 것도 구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이루셨다.
죄의 사망에 큰 구원을 이루신 그 주님이 증거 없으나 여전히 고백하며 따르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을 어찌 누리게 하시지 않겠느냐라고 우리 고백하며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